이제 이 정도만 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워드프레스를 수정하면서 많이 보게 될 태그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이 태그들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뭐 에이치 식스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에이치 식스 태그 이런 식으로 어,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HTML 기초, 제목 태그 이런 식으로 막 나, 열, 나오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 보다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만약에 새로운 태그를 보이게 되면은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서 이렇게 붙여넣기 해서 이 태그에 대해서 검색하면 어, HTML 같은 경우는 한글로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다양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로 확인하시고 클릭하셔가지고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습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태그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음, 요 이미지랑 A 태그에 있었던 이 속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우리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미지 태그나 a 태그는 무조건 와야 되는 이런 src, href 같은 속성이 있다고 그랬었죠. 그것처럼 이 div나 span, i, strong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얘네들만의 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속성을 어, 지금 뭐 하나하나 다 알아보는 거는 의미도 없고 사실 다 사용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div 태그의 어떤 속성을 알고 싶으면 div 태그의 속성 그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div 태그 속성, div 태그 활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거 이천구 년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div 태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더블유쓰리 스쿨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여기 지금 외국 사이트인데 여기 땅 클릭해서 보시면 attribute라고 이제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attribute라고 있죠. 그럼 요거는 이제 이 div 태그가 사용할 수 있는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align이라는 속성이 있는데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no supported 어, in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라고 나오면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부터 이건 지원을 안 하니까 너는 이제 사용을 자제해라 해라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지만 그래도 어, 요거를 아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align을 넣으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되는 게 보이죠? 제가 align right로 했으니까 이거를 left 이런 식으로 넣으면 이렇게 left로 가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나와 있는 건 되도록이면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 점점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되는 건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attribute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이제 속성이거든요. 태그를 아까 제가 보-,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검색을 해서 더블유 쓰리 스쿨에 들어와서 어, 이런 그 각 태그들의 속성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걸 굳이 다 지금 확인하고 알아야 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다 사용되지도 않고 어, 우리는 그냥 잘 사용되는 것만 배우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 스타일이라는 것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실제로 이 친구들은 지금 아무런 어떤 효용이 없어요. 그죠? 이, 이거 보시면 글씨만 엄청 크고 시꺼먼 색깔에 요거는 조금 작고 뭐 이거는 그냥 볼드체만 조금 들어가 있고 사실 이게 뭐 어떤 가치가 없잖아요. 근데 요거를 가치 있는 텍스트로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스트롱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뛰어난 기술이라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 스타일이라는 태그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스타일이라는 태그는 모든 태그에 다 넣을 수 있어요. 모든 태그가 가지고 있는 어, 속성 값이에요. 이런 식으로 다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땡땡이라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에 우리가 그 씨에스에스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다양한 부분을 음, 어떤 디자인을 변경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거 컬러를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땅 써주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는 아주 어메이징한 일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스타일이라는 것을 하나 넣었을 뿐인데 갑자기 뭔가 좀 의미 있는 텍스트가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때 이런 에이치원, 에이치투, 에이치쓰리, 에이치포 같은 경우는 음, 텍스트를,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제 만드는 과정이고 그 데이터를 꾸미는 건 이 스타일이라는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스타일을 꾸며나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넣을 땐 HTML, 꾸밀 때는 CSS, 그 두 개만 알고 계시면 우리가 HTML 태그를 이용해서 거의 뭐 모든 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우리 그 씨에스에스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배워가면서 이 태그들을 한번 하나씩 한번 수정해 보는 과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